Tell me about that little boy playing in the kindergarten.
저는 복합성이라서 이 하네스의 기기를 쓰고 있는데 표정이 되게 자연스러워져서 좋아요.
Life wasn't always good to him. Fighting school, he tried to win them.
제가 열심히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But then he grew up to be a man, took a chance, a girlfriend's hand.
Hi요. 오늘은 1월 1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저는 오늘 전혀 특별하지 않은 사무실을 출근합니다. 어제 도담이랑 같이 종소리 들으러 종각까지 갔었으나 우리 도담이께서 이 추운 날 자꾸 실내에 안 있고 자꾸 밖으로 나가자고 그래서 너무 추워가지고 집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결국 종소리는 못 듣고. 근데 어제 진짜 너무 추웠나 봐. 나 감기 걸렸어요 지금. 코 막히고 목 너무 아파요 진짜. 어떡해? 저 원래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는데 너무 피곤해서 도시락을 못 싸고 <laughs> 편의점에서 미역국밥 뭐 그런 거 하나 사가려고 합니다. 완전 충격적이야. 보일러를 켜놓고 갔었다니. 와우! 1월 1일에도 출근하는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닭꼬치 and 핫도그를 먹겠어요. 요거는 일하면서 이따가 혹시 조금 더 출출해진다면 보일러가 너무 뜨끈하다. 미니스토표 닭꼬치 아주 맛있어요. 안 매운맛. 지금 속이 불편하기 때문에. 옛날에 나는 죽어도 <laughs> 1월 1일에는 일하는 어른은 되지 말았어야지 했는데 그런 어른이 되었고요. 너무 슬프고요. 클리어. 맛있다. 단짠단짠 그런 느낌. 맛있다. 닭꼬치 먹으니까 왠지 핫도그 먹기 싫어지네. 왠지 맛이 없을 것 같아. 괜찮은데? 괜찮네. 되게 바삭바삭하다. 바삭바삭한데 안에가 약간 찹쌀 반죽인가 봐요. 엄청 쫀득하네. 오! 맛있네. 오! 존맛. 오늘의 TMI.
너무나 오랜만에 쾌변. <laughs> 너무나 새로운 앵글이죠? <laughs> 제가 이거 최초 공개네. 이거 여러분, 이것이 제 차입니다. 너무 <laughs> 오랜만에 제 차를 타서 여기 지금 그 카메라를 거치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옆에다 이렇게 그냥 두고 한 건데, 너무 오랜만에 타 이 차. <laughs> 제가 분노의 질주라는 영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인생 영화예요, 인생 영화. 분노의 질주에서도 5를 제일 좋아하는, 제가 그 영화를 진짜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 대사를 진짜 많이 외웠어요. 그냥 외우고 싶어서 외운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봐서 외운 대사? 그래서 아무튼 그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저의 첫 차는 사실 이 차는 아니었고 진짜 머스탱의 옛날 버전이 있어요. 제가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이제 너무 오래된 차라서 차값은 싼데 안에가 너무 엉망이라서 그거를 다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새 차 사는 거나 다름없기도 하고, 그리고 굳이 그 돈 들여서 그렇게 옛날 차를 탈 그게 있느냐라는 선배 드라이버님들의 조언을 따라서 진짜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신형을 샀어요. 아직까지도 조금 그 차에 대한 로망이 남아있긴 한데 만족해요. 지금 당장은 보여드릴 수 없는데 제일 짜릿할 때는 기어가 내려가는 소리예요. 진짜 멋있어요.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1km 앞 아천 IC 분기점에서 직진 강변북로.
제가 그 영화를 너무 좋아했어서 그 소리가 진짜 좋아요. 제발 껴줬으면 좋겠다. 고마워. 나무에 옷 입혀놓은 게 너무 깜찍해. <laughs> 귀엽죠? <laughs> 근데 저기에만 특별히 곰인형이 달려있었어. 여기에는 눈꽃무늬와 별무늬가 있군요. 여기에는 해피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갈 곳은 짜잔! 이곳입니다. 키보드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리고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애플스토어에서 기업 구매로 구매하시면 지난 1년 누적 금액이 500만 원 이상 구매한 그 내역이 있었을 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하나의 꿀팁? 그래서 저 맥북 살 때 거의 40만 원 정도를 혜택 받아서 구매했어요. 대박이죠. 짠! 이곳은 저희 MCN 회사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왠지 이건 것 같은 느낌? 맨투맨 택배 포장하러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각각 다른 카페에서 시켜야지 배달이 빨리 오더라고. 내가 요닝에서 몇 번 시켜봐서 알아. 한 카페에서 너무 많은 걸 만들면 오래 걸리죠. 계속 가지고 오시네요?
받아주세요.
<laughs> 계속 가지고 오시네요?
많이 많이 하시라고.
점점 쌓여가고 있어. 나의 할 일들. 제가 열심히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품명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거 제가 여기에다가 비밀 이렇게 쪽지 넣어도 돼요?
그렇죠. 그럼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비밀 쪽지 하나 넣어야겠어.
그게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랜덤으로.
잠깐만요.
만약에 이거 뽑히신 분은 저에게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제가 치킨 쏠게요. 오케이? 제가 요즘 좋아하는 BHC 뿌링클. 오케이? 나는 치킨 이벤트가 제일 뿌듯하더라. 항상 인증샷 올려. 나로 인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구나. 체리님, 화이트 일반 하나를 구매하셨어요. 요거 일반.
조금 있던 편지지를 갖고 와봤어요.
우와. 우와, 행운의 카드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양의 카드가 있다면 인스타 피드에 저를 태그해서 올려주세요. 이거는 행운의 카드, 이거는 그냥 편지. <laughs>
저 이제 다른 업체 찾아봐요.
이거를 옷을 싸기 전에 붙여야지 깨끗하게 붙어. 기억났어.
<laughs> 기술이 다 없었어요.
많이 사신 분께 드리는 게 아니라요. <laughs> 제 오늘 할당량에서 10번째 분들께만 드리는 거예요. <laughs> 어머, 어떡해? 채원님. 근데 그냥 예뻐서 사신 거면 어떡해? 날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칸이 부족해서 찌그러졌어. 이상해. 다시 쓸 수가 없어. 카드가 이제 없어. 솔직히 이거 좀 받으면 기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왜? 아, 기분 나쁠 것 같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꽉꽉 채웠어.
좋은데요? 어머, 치킨 주세요? 진짜?
네, 제가 왜냐면 행운의 카드니까 이거는 치킨.
저도 한 장만 더 주세요.
칸이 없어.
점점 줄간격이 내려가.
네. 그리고 이제 인사말을 못 써요. 안녕히 계세요라는 말을 못 써요.
아니요, 아니요. 보내드릴게요, 완벽해요.
이게 끝이에요. 그냥 이렇게 찌그러져도 감사합니다. 다시 쓸까? 너무
그거 여기다 써주시면 안 돼요? 그게 낫지 않아요?
그래서 되겠다.
<laughs>
네. 아니, 지금 할까요?
쟁탈전이다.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
<laughs> 성분 하나 넣고 여긴 텍스처에 대한 설명 넣고.
네.
빛나 보여요, 사장님. 제가 어떻게 타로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죠?
타로 드시고 당 충전하시고. 내 거부터.
네스 아이스 아시네. 네스 아이스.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이게
약간 순서대로 놓을까 아니면은 공차에서 <laughs> 시켰거든요. 하나 골라보세요. 흑당, 타로, 그냥 밀크.
저 그럼 타로.
타로요? 네. 한번 골라서 가져가 주세요.
이거랑 이거 타로.
그냥 랜덤으로 고르셔야 돼요. <laughs>
제가 이제 술을 너무
<laughs> 갑자기 TMI. <laughs> 커피도 시켰는데 커피보다 이게 더 좋으신가요? 네. 아, 커피 괜히 시켰네.
아니, 저는 뭐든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타로.
뿅뿅 이리 와.
아, 이걸로 그냥 다 시킬 걸 그랬다. 카페에서 괜히 시켰다. 이것만 시킬걸. 그럼 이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하나 남았어요. <laughs> 하나 남았습니다. 제가 커피를 샀는데 지금 공차는 이미 동났고, 네, 다른 커피가 오면 그때 드릴게요.
아, 예.
<laughs> 변명 중이야. <laughs> 공차가 이렇게 인기 많을 줄 몰랐지. 짠!
포장짠.
그냥 밀크티는 당도 100으로 시켰고 타로만 70으로 시켰어요. 다르게 먹을 수도 있으니까. 왔다. 왔다 왔다.
2차 배송.
안녕하세요. 커피 제가 사가지고 골라주시면, 근데 무슨 종류를 제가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메리카노 있고 깔라만시 있고 라떼 있어요.
깔라만시 할게요.
바로 듣고 계셨구나.
네.
<laughs> 제일 잘 썼어. 그죠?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지금.
역시 사람은 발전해. <laughs> 너무 졸려요. <laughs> 너무 졸리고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 컵라면 사러 갈 거예요. 무엇을 먹어볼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먹을까? 참깨라면이 이렇게 패키지는 하나도 맵지 않게 생겼잖아요. 이게 진짜 매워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 후루룩 후루룩 먹고 싶은데. 오늘은 요닝을 가는 날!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내일 저의 첫 굿즈 팝업 스토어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이 차가 시끄러워가지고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갈란가 몰라. 노랫소리도 안 들려요. 내 스포츠카 타는 사람들이 노래를 크게 트는 이유가 있어. 소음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려. <laughs> 염색을 하러 갈 건데 마침 이번에 다미 언니 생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일 선물을 사갈 겁니다.
캐논 매장에 왔습니다. 찍어도 되나요? 저 G7X2 보려고 왔는데.
지금 저희가 수리 들어가서 전시 제품은 따로.
아, 전시 제품은 없고 살 수는 있어요? 혹시 이거 유튜브 VLOG용으로 촬영해도 될까요?
아, 네, 뭐.
<laughs> 감사합니다. 가볍네, 렌즈가. 우와.
저 그래서 반차 쓰고 하루 종일 청담동 돌아다녔잖아요. 아무리 봐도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는 거예요.
맨날 너무 바빠서 제가 막 레온 씨한테 카톡 엄청 보냈거든요.
맞아.
제발. <laughs> 맞아.
저는 이모티콘 계속 <laughs> 말이 될 수 없어. 선생님 아이패드를 안 쓸 것 같았어요, 제가.
그쵸?
선생님 귀찮아서 충전 안 하고 안 들고 다니실 것 같아서.
맞아. 기계랑 너무 안 친해.
네. 혹시나 해서 선생님 혹시 아이패드 있으세요? 이랬는데 아니? 그딴 걸 왜 가지고 있어?
아!
그래서 선생님 근데 아이패드 있으면 쓰실 거잖아요. 이랬더니 왜? 뭔데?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선생님 있으시면 쓰실 거긴 하잖아요. 이랬더니 아니 뭔데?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혹시 상상되시죠?
아 뭔데? 다영 언니가 오더니 아! 너 죽어도 모른다 해. 넌 죽어도 모른다 해.
<laughs> 잘한다.
이래가지고 <laughs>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죠.
아, 그걸 왜 얘기했냐고. 그래서 오늘 내가 카메라 샀냐고 물어봤을 때 아주 칼같이 얘기했구나.
응. 전화로 너는 끝까지 모른다 해.
아?
죽어도 모른다 해. 이러고 또 끊었어.
아니, 왜 불안하지?
여기
다영. Hi.
Hi hi.
이거는 그냥 제가 준비한 화장품이에요.
헐!
이거 아시죠?
그리고
이거 그 30초 만에
대박 사건!
대박.
품절난 그 문제의 그립톡인데
난 사지도 못하고 끝난 거. 난 티셔츠 샀어, 티셔츠.
부담 갖지 마세요. 이거 제가 산 거니까요.
아, 너무 진짜요?
<laughs> 그냥 준 거 아니에요.
아, 너무 감사해. 헐!
이거는 화장품.
미쳤어.
헐.
와, 진짜 대박이다. 어제 레온이한테 아이패드를 물어봤다는 거야. 그런 과한 선물.
<laughs> 알았어.
That's okay.
알았어.
That's okay.
그 이걸로 퉁쳐.
진짜.
얼굴 빨개져? <laughs> 나 아까 걸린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저거 쇼핑백 저기다 놓고 오겠다.
아니 근데 너무 잘.
아, 나는 요즘 그게 최애야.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던 거.
아 이거 꺼내서
내 최애야. 같이 해줘야지. 같이 해줘야지. 아, 진짜 왜 이래. 같이 해줘야지. 현타가 안 오죠. 아, 왜 이래 진짜. 그만해라. 마지막 경고야. 그만 꼬집어라. 아, 진짜.
이러는데 저 진짜 옆에서 막 꼬집는 줄 알았는데 자세.
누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
신년을 맞이해서 제 <laughs> 오래된 인테리어를, 제 방 인테리어를 셀프로 벽지도 다 뜯고 도배지도 다 뜯고
오. 우와.
지금 그거 영상 하나 올릴 건데.
오. 그럼 어디 홍보를 한번.
멘트 한 번만 정리하고 말해도 돼요? <laughs> 와, 우와.
와, 멋있어.
멋있지.
풀세트야.
그럼 이렇게 해줘야지.
멋있어.
온다, 온다. 딱 봐도 선생님 발소리죠?
아니야, 언니. 선생님 좀 쿵쾅쿵쾅
아,
좀
거려.
개 무서웠어.
쿵쾅쿵쾅 거려요. 아니야?
살짝 이렇게 올라와요.
깜짝이야.
이거를
아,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
아니 왜 멈춰요?
빨간색 빠져야 될 텐데.
언니 일 많아요? 밑에 일 많아요?
2명. 한 명 거의 끝났어요. 한 명은 왜?
그냥.
왜 여기 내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지?
어. 심심해.
원래 너네 안 심심하게 해야지.
길 안내자잖아요.
그리고 20살 때 엄마랑 한번 가봤는데 겁나 대판 싸우고 <laughs> 황당.
어. 여기는 뭐 들어있어?
<laughs>
아, 진짜 언니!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아, 왜 날 쳐다봐요?
이거 뭐야? 아니 누가 종이를 놔뒀네?
뭐냐? 캐논 뭔데?
아니 그냥 누가 종이를 놔뒀.
이거 아까 내가 가져온 그거야, 화장품.
아.
화장품을 여기다 담았다고?
응, 큰 거에다 담아왔지.
그럼 저 종이 가방은 왜 뭔데 이거?
뭐, <laughs> 아니 그거에다 담아온 거라니까?
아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 근데 누나, 근데 도대체 이거를 왜
아니, 이거 왜 열어? 언니 여기부터 연결했잖아요. 언니 당황했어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언니?
그래서 열자마자 깜짝 언니 쳐다봤는데 언니가 문 닫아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근데 오늘 가니까 할인을 하는 거야.
아 언니 진짜 너무 이거 진짜 너무.
그리고 이것까지 내가 샀어.
멋있어.
풀셋으로. 이게 뭐냐면요, 핸드폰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멋있다 진짜.
우와.
새해에는 더 유튜버로서 활동을 더 왕성해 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유튜버 선배로서 후배에게 주는 선물이니까요.
아, 언니 진짜 미쳤나봐 진짜.
이것 봐, 이런 가방도 주더라니까?
이거?
그리고 이거 배터리는 서비스로 내가, 아니 서비스로 내가 산 거야.
와 진짜 대박. 진짜?
배터리가 없으면 촬영을 못 하거든.
서비스로
내가 그걸 알거든.
선생님 입꼬리 내려가지 않는다.
와 진짜 미쳤어 미쳤어 진짜.
말은 미쳤어라고 하지만 입꼬리인데.
<laughs> 아 진짜.
나 진짜 이거, 나 이거 진짜 나 카메라 살라 했던 거 알지?
아 진짜 짜증나다.
나 진짜.
이거 왜 이런 거야? 아 진짜 미쳤나봐.
아니 근데 이거 약간 레오님도 실수했네. 그걸 여기다 놔뒀으면 안 돼.
왜?
어떡해.
그럼 우리 개봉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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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르르 뜨.
아, 진짜. 언박싱. 아, 나 진짜 이번 연도 진짜 미쳤네. 어? 얼마나 열심히 일하라고 이렇게. 어?
아, 그 정품 등록 꼭 하시고요.
어?
정품 등록 2주 내에 해야 되는데 그거 꼭 하셔야 됩니다.
아, 진짜?
왠지 안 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려요.
나 그건 몰랐어.
내가 원래 카메라 말고 아까 레몬이가 얘기하긴 했지만 미니 아이패드를 생각했거든?
그래.
근데 그걸 내가 왜 생각했냐면 언니가 핸드폰으로 맨날 이렇게 상담하는 게 너무 불편해 보이는 거야.
맞아요.
와 진짜 섬세해.
아이패드도 똑같잖아. 내가 카톡을.
근데 아이패드는 이 키보드를 할 수 있으니까 더 편하지, 상담하기가. 그리고 맨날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 찍어서 구글 드라이브로 넘기면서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거야.
너무 감사합니다.
나 유튜버 같아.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냐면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야.
응.
다미 언니가 여기 앉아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도대체 뭐 들어있는 거 하면 언니가 여기 열어볼 줄 알고 여기를 한 건데 여기 이제 그 쇼핑백이 들어있는 거지.
처음에 나는 하얀 그냥 뭐 종이 가방 있길래 뭐 여기 맨날 쓰레기 있으니까 이랬는데 갔는데 캐논이야.
왜 캐논이 있지?
아 진짜
캐논이 왜 있지 여기에? 이 샵에?
아 근데 언니 웃긴
짜증나.
캐논 종이 가방.
게 자기가 딱 열고 어? 그래서 제가 저도 보고 언니를 보고 정색했는데 언니 웃긴 게 저를 이렇게
정적.
뭐 들어있어?
열고 나서 셋 다 한 명도 안 자연스러웠어. 여기 다 찍혔겠지? 너무 안 자연스러웠는데.
여기는 뭐 들어있어?
뭐 들어있어?
오늘은 드디어 제가 그렇게 기획했던, 어? 많이 와 계시네? <laughs> 기획했던 저의 간판이 있는 <laughs> 저의 굿즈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가 있는 날이에요. 이렇게 맨투맨도 준비해놨고요. 이렇게 그립톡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머! 이 누구시죠? 어디서 많이 봤는데? <laughs> 오늘 저의 일을 도와주러 온 <laughs> 아, 혹시 지금도 아, 네.
제정신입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 카페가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밖에 지금 기다리고 계셔. 웬일이야! 너무 재밌겠다. 카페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예쁜 문에서 들어오면 이런 화이트 톤의 피아노가 보이고요. 문에서 들어와서 쭉 보면 이렇게 침대도 있고 하나의 원룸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화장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되게 예뻐요. 예쁘죠? 여기는 이렇게 뭐 하는 건가? <laughs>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제가 앉아있을 곳이에요. 시작!
화이트 M 주세요.
아, 언니 이거 선물이에요.
뭐예요?
편지랑 물티슈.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싶. 지금 먹어도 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주먹 가지고 얼굴 빨개지는데
얘들아 나왔다.
성공.
<laughs> 아니 이게 아영님이신데 한번 출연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근데 이 얼굴 왜 이렇게 나와요?
<laughs> 아니 이렇게 나오면 광각으로 다 잘 보여서. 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특히 과음을 했거든요. 제가 지갑을 잃어버렸답니다. <laughs> 거의 어제 씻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자버렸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샤워를 합니다. 너무나 고생한 나의 피부 컨디션의 회복을 위해서 딥클렌징을 조금 해줄 거예요. 이런 날에는 또 과음이야말로 그 다음날에 딥클렌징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헤어스타일 멋있는데? <laughs> 저의 요즘 최애 애정템이에요. 포레오. 저는 복합성이라서 이 하네스의 기기를 쓰고 있는데 다른 피부 타입은 뭐가 다른지 되게 궁금해요. 제품 생김새만 보면 이 브러쉬의 모양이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민감성은 보라색이었나? 그거는 조금 더 이 브러쉬가 촘촘하고 되게 얇더라고요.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는 건가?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핸드폰을 보고 있잖아요. 이런 가이드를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루나2랑 루나3랑 다른 점인데 루나2는 액정이 없이 그냥 감으로 해야 하는 반면에 루나3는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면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거든요. 이 제품의 주의사항은 메이크업 한 채로 클렌징 할 때는 뭐 클렌징 워터라든지 클렌징 티슈로 1차적으로 조금 다 지원해준 다음에 2차 세안할 때 쓰는 거예요. 오히려 메이크업 된 상태에서 클렌징을 해주면 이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피부 속으로 밀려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2차 세안으로 클렌징 폼이랑 같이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지금 메이크프렘을 사용 중이긴 한데 이거는 그냥 세안할 때는 조금 별로예요. 왜냐면 세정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딥 클렌징 할 때는 제품 자체가 되게 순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그냥 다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충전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아무한테나 알려주는 팁이 아닌데 이게 클렌징 폼을 사용해서 메이크업 브러쉬 세척할 때도 좋아요.
그렇게 써도 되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약간 이게 미세한 진동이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브러쉬가 되게 깨끗하게 세척이 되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도 있고 위생적으로 세척이 가능한 기계이기 때문에 브러쉬 세척기로 사용하면서 내 피부 관리하기에도 되게 좋아요. <laughs> 그렇게 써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꿀팁을 찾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무한테나 알려주는 거 아닌데. 새로운 화장솜. 입술 건조해. 너무 개운합니다. 마치 정말 오랜만에 때를 민 것 같은 그런 느낌. 어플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플 들어가서 이거랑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만 연결해놓으면 다음에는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작합니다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클렌징 모드 넘어가는데 이렇게 클렌징 모드 보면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킨케어 할 때는 마사지 관리로 가기 눌러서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여기서 입 주변 관리를 되게 많이 해요. 입 주변 관리 많이 하고 눈가 관리도 많이 하고 오늘은 V라인 관리를 하겠습니다. 4분.
First, place the device with pressure on the middle of the chin. Then gently place on other pressure points around the mouth and
이렇게 하면은 확실히 이게 마사지가 되기 때문에 이 표정이 되게 자연스러워져서 좋아요. 그래서 촬영 전이나 되게 중요한 날에는 무조건 하게 돼요. <laughs> 아, 이거 하고 나면 정말 확실히 달라요, 여러분. 개운함이 달라요, 진짜. 이때가 제일 좋아. 이 모니터에 나오는 대로 하니까 확실히 달라. 너무 정확하다고 해야 되나? 이 마사지법이? 근데 이게 디자인은 되게 심플한데 액정이 없기 때문에 초심자가 쓰기에는 되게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핸드폰 어플로 연결해서 하니까 되게 정확하고 좋아요. 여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봤을 때가 진짜 시원해요. 아. 크림을 바르고 해도 되는데 제가 지금 개발 중인 스킨 자체가 약간 미끄덩거리는 질감이기 때문에 마사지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나만 느끼는 걸 수도 있지만 달라. 다릅니다. 시원해. 그리고 얼굴이. <laughs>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딥 클렌징도 했지, 스킨케어도 흡수해줬지, 페이스 마사지도 해줬지. 이거는 다를 수밖에 없어.
근데 이번 머리 진짜 예쁘지 않아요? <laughs> 다음 머리는 조금 더 파랗게 할 거예요. 조금 더 파랗게. 약간 지금 블루베리 느낌? 어머, 벌써 정해졌어. 이름. 블루베리. 블루베리 괜찮은데? <laughs> 이번 머리는 블루베리로 합시다. 다미 언니한테 블루베리 머리 하고 싶다고 상담하시면은 30% 할인된 가격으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 염색들도 30% 할인 받고 싶으시다면 계속해서 평생 하는 이벤트니까요. 다미 선생님, 포도에 빠진 먼지 염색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laughs> 유니콘 머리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다미슬란드 하고 싶어요 하셔도 되고 다 30% 할인됩니다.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다미 언니 친해서 홍보를 해주는 게 아니라, 물론 친해서 홍보를 해주는 거기도 하지만 <laughs> 진짜 염색 너무 잘해. 염색 물이 빠져도 화면상으로는 여러분들이 확 와닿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봤을 때 물이 다 빠져도 절대 막 단무지 같은 그런 노란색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도 혹 염색은 하고 싶으나 뭔가 관리가 너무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다미 선생님한테 꼭 연락해보세요. 어머, 머리 색깔 너무 예쁩니다.